살균 소독수 파나세는 어떤 기기인가요?
네, 이 파나세 3는 산화전위수를 만드는 기계이죠. 예, 산화전위수, 즉 차염소산수 HOCl이죠. 예, 산화전위수는 정제염과 물을 전기분해하여 생성하는 그런 기기인데요. 유럽이나 미국, 또 인근 일본 등 이런 의료 선진국에서 사용하는 세균의 내성이 생기지 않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 차세대 살균 소독수를 만드는 기계입니다. 이 기계는요, 살균 소독수인 HOCl과 그리고 강알칼리성을 동시에 생성하는 그런 기기인데요. 단지 소금과 수돗물을 사용하여 3 내지 4분, 3, 4분 이내로 만들어집니다. 아주 쉽게 설치가 가능하고요. 또 이동이 편리하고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아주 쉽게 아주 생성이 된다는 점이, 만들어진다는 점이 아주 특별합니다.